언제까지 미래 걱정, 입시 고민만 할래? 원서 접수? 짧고 쉽게. 야, 너도 가천대 반도체 갈 수 있어. 반도체 하면 가천대, 국내 최초, 국내 최대 규모 가천대 반도체 대학. 컨수다 입시왕 컨설팅 센터에 계신 이 컨설턴트 선생님들과 함께 수다를 떨어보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입시왕 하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입시왕의 진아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시왕 채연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세훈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올 1등급 못 맞으면 어떻게 되나요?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고교학점제 그리고 5등급제 시작되면서 공포가 퍼지고 있습니다. 올 1등급 아니면 다 망한다.
맞아요.
인서울도 못 간다.
음,
그래서 뭐 유튜브에서부터 온갖 설명에 가보면 이제 올 1등급 아이들의 숫자가 이 정도가 되는데 이 숫자가 실제로 현실화가 되면 정말로 뭐 수도권에 있는 뭐 수시 인원이 다 찰 수도 있다. 공포 분위기 엄청 조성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입시 현장에서 실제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거의 올 1등급 정말 못 맞으면 인서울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것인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미 이제 중간고사가 한번 끝나고 성적이 다 나왔잖아요, 전국적으로.
네. 네.
그런데 어렵습니다. 올 1등급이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요. 네.
아, 올 1등급이 없다고?
네, 네.
오.
이게 10%에 저희가 다 속아서 마치 너도 나도 다 1등급 받을 수 있을 것처럼 했는데 <laughs> 막상 이제 결과를 받아놓고 보니까 생각보다 1학년이면 사실 가장 가능성이 높잖아요.
당연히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전교생이 다 똑같이 듣기 때문에.
네네네.
근데 앞으로 갈수록 이게 더 힘들어질 거예요. 내년에는 인원이 굉장히 이제 네, 쪼개집니다.
아, 쪼개지니까.
그래서 저는 너무 올 1등급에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좀 장기전으로 보시고 네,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아.
지금 1등급을 받고 못 받고 보다는 일단 지금은 무조건 기말고사, 네, 기말고사에 올인. 네, 그건 나중에 생각하자. 네, 1등급을 받던지 못 받던지는 나중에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저도 뭐 주변에 보니까 올 1등급이 진짜 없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제가 막 설명에 들어가서도 막 물어보거든요. 올 1등급 있냐? 아무도 안 되는 거야. 다들 뭐 그런 애들은 주변에 없는 것 같다.
네, 좀 나눠 먹기를 많이 하는 것
뭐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상위권 학교도 그렇고 평범한 학교도 그렇고 해서
그러니까 생각보다 올 1등급이 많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 이세훈 선생님이나 김채원 선생님도 같은 의견이세요?
보면은 막상 9등급일 때의 그 5, 1등급의 비율이랑 그렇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변별이 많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
네. 이게 그 10%에 우리가 진짜 다들 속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저는요, 이게 아직 중간고사밖에 안 치렀잖아요.
네네네.
기말고사를 치르고 나면 이제 1등급 맞을 애들은 1등급이 될 거다. 그러니까 중간고사에서 내가 3등급 맞아서 안 되겠다, 혹은 2등급 맞아서 안 되겠다 라는 친구들이 생길 수는 있는데, 이게 그 전에 생각해봐도 결론적으로 학기가 끝났을 때 1등급이냐, 그게 문제인데, 제 생각에는 아마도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 비슷하게 아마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 1등급의 숫자가 나오지 않겠냐.
아, 음,
좀 나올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올 1등급이 아마 꽤 많겠다.
아, 그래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올라갈 놈이 올라갈 것이다.
예, 그렇죠. 올라갈 놈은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기말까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
네.
저도 제 계산으로는 제가 한 학교에 한 5명까지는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5, 1등급 되는 애들이.
5명이면 사실 적은 거죠.
저는 사실 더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더 나올 것 같아요?
예.
5명은 굉장히 적은 거예요. 뭐 300명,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한 학년에 한 300명 보면 30명 저희가 처음에는 막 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여섯 명이면 매우 적은 인원은
네네네. 네네네.
그쵸.
맞죠?
그래서 뭐 5, 1등급 아니면 뭐 입시가 망할 것처럼 이제 얘기가 실제로 많이 됐는데 뭐 그렇게까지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리고 이제 내년 되면 뭐 과목들이 많이 쪼개지기 때문에 미끄러진 애들이 또 나타납니다.
맞아요. 네. 음,
예. 그래서 막 5, 1등급 아니라고 그렇게까지 막 공포해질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다.
맞아요. 네.
현실적으로. 근데 물론 성적은 나와봐야 됩니다만.
음, 음,
그러면 만약에 우리 애가 5, 1등급 다 맞았으면 걱정할 게 없어요.
음, 음,
아, 이제 의대 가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지만 <laughs> 만약에 이제 안 되는 아이들이 실은 상당히 많잖아요.
음,
그럼 일단 목표는 1등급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내신 준비도 해야 되지만 그거 말고 좀 입시 전략적으로 우리 고1 아이들이 꼭 했으면 좋겠다.
음.
특히 이 타이밍에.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저는 자기 전략 과목을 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전략 과목 뭐예요, 그게?
그러니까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과목은 그래도 최대한 1등급 어쨌든 파이가 늘어났잖아요.
예.
그래서 그 안에 들 수 있게끔 뭔가 노력을 해볼 수 있을 만한 과목들을 구별을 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음,
그래서 괜히 막 전부 다 열심히 하려고 뭔가 했다가 혹은 아, 난 이제 안 되니까 뭐 이제 생기부 챙겨야 되겠다 했다가 그것까지도 이제 말아먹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과목들을 뽑아내 봐야겠죠. 내신에서.
저도 생각해보면 1등급이 하나하나 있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그쵸.
옛날에도 뭐 1등급 많으면 당연히 유리했지만 5등급제 시절에는 1 하나하나의 가치가 옛날보다 더 커지는 거 아닌가? 좀 조심스럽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또 조금 제가 느끼는 특징은 아이들이 수행에 늪에서 지금 다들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도 물론 수행은 많았는데 특히 올해 1학년 아이들은 조금 선생님들이 좀 압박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의욕적이시구나.
왜냐하면 그것도 그렇고 한 학기에 이 과정이 끝나게 되잖아요.
아이고. 네네네.
그러니까 미룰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2학기로 미루거나 해서 이제 연말에 한 번에 몰아서 세특을 써주실 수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세특이 마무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네, 예, 기간적으로도 짧고 하니까 이게 정확하게 이제 그 해야 될 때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아이들이 이제 수행에, 생각지도 못한 수행에 너무 이제 시간을 많이 뺏기니까 상대적으로 내신 공부를 조금 이제 맨날 하는 말이 시간이 없어요.
음. 아, 그게 문제구나. 네네.
<laughs> 물론 예전에도 그런 말 많이 하긴 했는데 아직 조금 그 수행과 내신 사이에서 조금 많이 힘들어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한 학기를 지내고 나면 이제 2학기 때는 조금 뭔가 안정이 될 것 같긴 해요. 한번 겪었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저는 굉장히 이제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과연 모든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그 한 학기 안에 이 세특을 다 마무리하실 수 있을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뭐 해야지 뭐.
네.
제도적으로는.
<laughs> 근데 어젠가 이렇게 교육부에서 발표된 게 있는데 안 그래도 공식적으로 8월 31일이 마감이긴 한데 이제 조금 수정 기간을 이렇게 네네 라고 발표를 했더라고.
네. 네. 줄 수도 있다.
다들 좀 걱정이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금 워낙 수행도 많고 할 게 많아서 예전보다 더 빡빡해져가지고 그 밸런스 잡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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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얘기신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2학기가 되면 선생님들이 또 바뀌고 과목도 바뀌니까 이제 1학기 안에 모든 것을 끝내야 된다는 좀 부담감?
네.
예, 그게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올 1등급이 아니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세훈 선생님?
아니었을 때는 올 1등급을 맞아야죠.
아니라고요. <laughs> 이미 끝났어요.
올 1등급.
네.
그래도 올 1등급을 목표로 갑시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지금 이제 방금 수행평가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선생님들이 수행평가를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어떤 식으로 기준을 잡아야 되는지가 학교마다 지금 다 혼선이 빚어지고 있는
목표로 가요?
맞아요.
상태예요. 그러니까 대체 이걸 어느 정도까지 점수 배점을 놓고 이게 아직 경험적으로 쌓이질 않았거든요.
음,
경험적으로 쌓이지 않았다는 얘기는 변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근데 그 변수를 놓고 내가 거기다가 시간을 더 쓰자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기가 아직은 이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현재 1학년 학생들은 그 변수를 붙잡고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1등급짜리를 만들자, 거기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뭐 저 첨언을 좀 드리면 이제 이미 텄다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어떻게 다시 프로에 들어갑니까? 비인간적이지.
그래도 희망을 줘야죠.
그러면 저는 이제 올 2등급도 전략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1을 포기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2등급 안에 들어올 수 있게 적당히 내신 준비하면서 이 아이가 뭐 리더십이 뛰어나거나 뭐 봉사정신이 투철하거나 혹은 뭐 코딩을 잘하거나 아니면 뭐 춤을 잘 춘다 이런 <laughs> 자기만의 특기나 뭐 취미나 뭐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활동에 몰빵해서 올인하는 방법도 저는 전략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음, 음,
예, 그래서 예전처럼 어떻게든 내신을 한 등급이라도 더 올리려고 뭐 하던 시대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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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9등급제 시대는. 근데 5등급제 시대는 어차피 1 아니면 2입니다.
음,
3도 참 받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밑에도 하위권이 상당히 탄탄하기 때문에 그 밑으로 떨어지기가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뭐 올 2등급 전략이라기보다는 내가 내신에서 약간 좀 1등급을 많이 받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아까 김채원 선생님 말씀대로 1을 최대한 많이 받고 대신 내가 뭐 리더십 활동을 3년 내내 반장하거나, 저는 이것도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3년 내내 반장하고 이러면 말렸잖아요. 내신 떨어진다고.
맞아요. 그 시간에 공부해.
근데 그치.
이래.
근데 그냥 아예 그쪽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laughs>
학생부로 관리하는, 사실 고교학점제나 뭐 5등급으로 완화시킨 게 그거잖아요.
맞아요.
애들이 내신 관리에 너무 힘들지 않고 수행평가든 뭐 비교과 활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거기서 본인의 역량을 보여주자 이런 거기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예. 올 1등급 못 받았다고 뭐 인석 못하는 건 아니니까 활동 중심으로 좀 전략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선택 과목. 아, 미칠 것 같아요.
네.
설명회 가면 어머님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laughs> 인상을 쓰고 있어요. 다 막 정답이 없는 상황이야. 근데 또 학교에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아이는 진로는 없는데 학교에선 선택지가 이거밖에 없는데 막 너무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모든 개별 상황에 대한 상담은 어렵지만 선택 과목 고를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거, 주의해야 될 거, 이런 걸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맞아요. 그러니까 참 힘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학교마다 전부 또 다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슷한 지역의 학교여도 뭐 과학중점 학교일 수도 있고 뭐 문과가 좀 강한 학교이도 있고 하니까 교육과정 편제표도 중요하지만 일단 본인이 이제 무엇을 선택하는지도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거를 선택하면 너가 대학에 붙는다, 이거는 아니지만 무엇인가 안 했을 때 좀 나중에 원서 쓸 때 어려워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해야 될 것들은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예전에 입시왕에서도 설명회 할 때 또 우리에게는 공동교육과정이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이제 또 활발히 될 예정이고, 조금 편하게 이제 그 내신 아무래도 등급이 안 들어가니까, 하지만 또 나의 뭐 다양한 역량을 보여줄 수 있어서 공동교육과정도 하나의 조금 신중히, 네, 좀 선택, 네, 맞아요.
네네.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죠. 공동교육과정.
네, 진짜 좋은 프로그램도 많이 있고, 아직 다 공개는 안 됐는데 저는 이제 좀 유심히 많이 보고 있거든요.
내신도 안 들어간대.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거야말로 이제 정확하게 1학년 나의 내신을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자기 객관화를 함과 동시에 내가 내년에 무엇을 선택할지는 이거는 조금 이제 전문가의 좀 조언을 듣는 것도 저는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솔직히 전문가도 없어요. <laughs> 그냥 아무도 몰라요.
<laughs> 아무도 가지 않은 길, 그쵸?
예, 입결도 없고.
네, 네.
그래서 일단 뭐 어저께도 제가 막 질문 엄청 받았거든요.
그쵸, 맞아요.
설명회 갔다가.
지금 다들 지금 그게 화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무난한 선택지 중에 하나는 남들이 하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그쵸.
지금 이제 진아쌤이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인원수.
아, 남들이 하는 거?
네. 맞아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자연계는 대부분 문화생활을 하거든요. <laughs> 그러면 일단 물어서 일단 하는 게 저는 그냥 무난한 선택이 아닌가.
근데 물리는 진짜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다들.
왜 안 하는 거야?
진짜 안 하려고.
했으면 좋겠는데. 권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럼요.
예.
네. 근데, 음, 음,
예. 김채원 선생님 선택 과목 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거나 뭐 그런
음,
저는 아이들한테 항상 겁먹지 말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것들.
아까 방금 말씀하신 그 물리 특히
예, 예, 예.
음,
겁먹어가지고 선택을 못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아, 진짜.
네.
아.
그래서 겁먹지 말고 그냥 자기가 뭔가 기준을 세웠으면은 아, 나는 이런 과를 가기 위해서 뭐 물리를 꼭 들어야 돼, 뭐 이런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한번 부딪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원래 물리는 9등급제 시절에도 3등급 맞아도 뭐
맞아요.
그쵸.
아니,
괜찮았거든요, 좀.
맞아.
예.
그리고 그때는 1년을 했어야 되잖아요.
예.
맞아.
이번에 어쨌든 한 학기 하고
음.
아, 맞네.
생각하자고.
음.
물투 안 해도 될 수도
<laughs> 맞네.
맞아.
있어요. 예, 예, 예.
안 될 것 같으면은 투 과목은 살짝 틀면은 되는
틀면
투 과목은
거거든요.
되니까.
공동교육과정에 뭐 물리 실험이나 이런 걸로 대체해도 되지 않을까.
그치.
그러니까 물리는 뭐 1등급 받으면 좋겠지만 뭐 2등급 받아도
응.
네, 맞아요.
뭐 솔직히 서울대 갈 거 아니면 <laughs> 네.
다른 걸로 좀 해보자.
인원 자체가 매우
<laughs>
네.
적긴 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겁먹지 말았으면 좋겠다.
네.
네. 이세훈 선생님은
물리 어려워요.
어렵죠.
맞아요.
물리가 작년, 그러니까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어려운 파트가 1학기 때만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1학기 때 역학 파트를 지나가면 2학기 때 파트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냥
역학.
음.
지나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1학기에, 그러니까 거의 한 학기 안에 물리 전 파트가 다 들어가잖아요.
맞아.
축약된다고 쳤을 때 선생님들이 문제 내기 되게, 되게 좋은 파트가 역학 파트입니다.
역학이죠.
그럼 결국에 역학에서 결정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물리를 그 전에 같으면 물리 나는 조금 겁이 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한 학기는 그래도 등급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음.
근데 아마 앞으로는 한 학기 안에 물리의 그 등급 자체가 이미 두 번의 시험으로 역학 파트로 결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물리에 자신 없다.
네.
저는 이게 빨리 빠지는 게 좋지 않나.
자신이 없으면, 예, 진짜 자신 없고 막 쓰러질 것 같으면 하면 안 되죠.
자신 없으면 괜히 도전하지 말고 빨리 빠져서 본인의 잘하는 걸 찾아라. 근데 물리도 안 하고 정보도 안 하는 건 피해라.
음.
아, 그렇죠.
아.
물리를 안 하고 정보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든 갈 길이 생기는데, 물리도 안 하고 정보도 안 했다.
뭐 인공지능 쪽으로 빠지는 거죠, 이제.
혹은 물리도 안 하고 인공지능도 안 했다.
음,
<laughs>
물리도 안 하고 수학도 안 해. 그건 좀 힘들지 않겠나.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기타로 기존에 분류됐던 과목들 있잖아요.
음,
맞아요.
기술가정, 뭐 정보, 뭐 근데 이제 요즘 인공지능 기초, 뭐 데이터 과학,
음. 인공지능 수학도 있고요.
음,
네, 맞아요.
인공지능 그런 과목들이 사실 되게 중요해졌어요, 갑자기.
맞아요. 음,
예, 문이과 상관없이. 예, 그래서 물리도 저도 이제 자연계만 웬만하면 하는 게 그냥 무난한 선택이긴 한데 정 토할 것 같으면 이제 저런 식으로 하되, 야, 저런 컴퓨터 쪽 관련된 과목들이라도 좀 보충을 해놓자.
맞아요. 음,
그렇죠.
아, 이런 생각이신 것 같아요.
음,
저도 뭐 조금 보태면은 이제 이게 아이들이 진로에 이제 맞춰갖고 고교학점제 해갖고 맞추려고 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좀 거꾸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음,
선택할 때 성적에 맞췄으면 좋겠어요.
음,
제대로. 그래서 내 진로가 아무리 생명 쪽인데 생명 등급이 안 나와버리면 사실은 안 되거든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뭐 1학년 때까지는 저는 뭐 생명이 좋으면 하세요. 해보고 <laughs> 물화생 선택을 한 다음에 생명 성적이 생각보다 안 나오네?
음,
근데 화학이 조금 괜찮대? 그러면 화학 쪽으로 진로를 빨리 바꿔야 될 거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막 퍼즐 맞추기식으로 1학년 때 내가 이런 진로를 세웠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2학년 때 이런 선택 과목을 하고 3학년 때는 이렇게 하고, 이거보다는 내가 일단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과목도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미 잘 나온 과목에 뭐 자연계 같은 경우는 그 후속 과목들 있잖아요.
음.
투 과목들을 그렇게 연결시켜 나가는 게 입시에서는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1학년 때부터 막 너무 꿈과 진로에 맞춰서 뭘 다 설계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당장 다음 학기만 생각하는 거예요.
음.
<laughs> 다음 학기 생각해서
그리고 또 우리 고1들이 원서를 쓰는 2년 후에는 아마 더욱 더 그 뭐 무전공이나 자유전공이 더 네, 되기 때문에 얘기 들으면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예. 당장 다음 학기 것만 생각하고 이번 학기 성적 기준으로 잘 나올 것 같은 것 좀 집중적으로 많이 깔아놓고, 잘 모르겠으면 남들이 하는 거 해놓고 <laughs> 한 학기 성적 받아보고 이쪽으로 성적이 잘 나왔네 그러면 그쪽으로 또 선택하고 이런 방향이 좀 유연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선택 과목 때문에 그 두려움이 너무 크신데 또 이게 지금 전문가가 없기 때문에 예, 어머님들도 그냥 하세요.
맞아.
<laughs> 그리고 제가 어저께 상담하면서 네, 설명이 끝나고 질문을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네. 음, 음,
얘기 들어보면 어머님 생각이 맞아.
음.
예, 맞으세요. 맞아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자꾸 내가 맞나 이러시고 그러더라고요.
학교에서도 지금 서로 막 인원수 가지고 굉장히 조율을 하고 있는 학교들이 많더라고요.
맞아.
예.
그래서 사전에 한번 신청을 받아서 이건 몇 명, 이건 몇 명 이렇게 사전에 네, 네.
아, 그렇게. 아.
그래서 좀 유도하는 거죠.
예.
너무 소인수 과목은 조금 이제 피하는 거죠. 피하게끔 하고 네, 네.
그치. 예. 그래서 어쨌든 뭐 공포를 너무 하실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음,
지금 저희 고등학교 1학년 컨설팅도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데 이 고등학교 1학년 컨설팅 내가 이런 거 진짜 잘해준다.
음.
이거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학생하고의 소통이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실제로 어머님하고 학생하고 소통이 안 되는 학생들도 많아요. 그런데 어떻게 오기는 왔는데 막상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머님이 이제 미처 파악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많아서 학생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소통을 하는 거죠. 또 공감을 해주고 또 의견을 반영을 해주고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이 학생에게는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좀, 네.
네. 근데 이 소통과 공감은 이제 학생의 의견도 물어보신 겁니까?
음, 음.
<laughs> 이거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어쨌든 학생의 생각을 들어주는 게 또 그 학생들한테 굉장히, 네.
네. 그렇죠. 예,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그리고 학생은 그 자리에 왔다는 건 어쨌든 또 선생님의 이렇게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좀 그런 소통의 시간이 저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학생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준다. 이제 그렇게.
오케이.
네.
네. 김채연 선생님.
일단 이때까지 얘기했던 얘기들이 결국 성적을 잘 받아야 된다 인 거잖아요.
네.
근데 사실 고1 친구들은 지금 중학교 때 이렇게 흥청망청 놀다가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사실 한 번에 바뀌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한 번에 바뀌지는 않더라도 뭔가 습관을 잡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제가 좀 살살 용기를 잘 북돋아 줄 수 있다. 네, 그 정도.
용기입니까? 아니면 이제 뭔가 <laughs>
가스라이팅?
<laughs> 칭찬해주는 것처럼 예, 가스라이팅 아주 잘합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세훈 선생님.
학생을 이겨드립니다.
오.
저는 제가 논리적으로 진 적이 없어요. 그리고 학생이 어떤 얘기를 해도 다 반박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학생하고 말싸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혹은 학생이 너무 어거지를 부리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럼 데리고 오세요. <laughs>
어머님은 정말 속이 시원하겠습니다. <laughs>
맞아. 이때쯤 되면은 이제, 그치.
아니, 학생은 오기 싫고. <laughs>
이때쯤 되면은 약간 그 엄마가 못 이길 만한 상황들이
예.
그치.
맞아요.
발생하거든요.
저 실제로 하다가 최근에 들어서 어머님이 먼저, 아, 저 나가 있을게요 하는 분들도 꽤 계셨어요.
맞아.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아이가 엄마가 있는 장소에서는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얘기해 주세요 하는데 또 저랑은 얘기가 되게 잘 되고, 예, 그런 경우가 있어서 어머님들 그냥 힘들면, 네, 데리고 와주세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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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고1 컨설팅 담당하고 계시는 이 선생님들 한번 쭉 한번 만나봤고요. 저희 입시왕 컨설팅 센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항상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공부하는데 방해될까봐 오늘도 하고 싶은 말을 참았습니다. 입시 고민 더 이상 참지 마세요.